어머니의 품처럼 풍요로운 남도의 땅에서 붉은 빛깔의 달콤한 보석을 키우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동안 수입에만 의존했던 체리를 국내 재배에 성공하며 국산 체리로 희망의 결실을 맺은 건데요. 서투르지만 뜨거운 열정으로 농부의 길에 들어선 오늘의 주인공, 진도에서 체리 농사를 짓는 정만길 대표입니다.
전남이 체리 메카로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체리 가지고 정말 전남이 대한민국의 탑이 될 수 있는 그런 전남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정만길 대표는 우리 농산물의 블루오션을 발굴하며 소비자와 농가가 함께 상생하는 길을 만들고 있는데요. 청정 자연을 자랑하는 남도에서 우리 농촌의 새로운 가능성을 일구는 사람, 정만길 대표를 만나봅니다. 만물을 다독이며 대지를 적시는 빗소리를 따라 발길이 닿은 곳, 진도입니다.
야, 아침부터 그냥 계속 비가 오는구나. 오, 풍광 이쁘네. 그래도 여기 근처인 것 같은데.
이곳에 오늘 만나기로 한 주인공이 기다리고 있다는데요. 지금 바로 찾아가 볼까요?
오, 이게 체리인가 보구나. 이게 체리나무구나. 오, 저기 계신가 보다.
아, 예.
안녕하세요, 대표님. 우와, 여기 더 많이 열렸다. <laughs> 우와, 아니 대표님, 저 체리 농장 처음 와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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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체리 열려있는 것도 처음 봅니다.
<laughs>
<laughs>
아, 예. 지금 보면 뭐 엄청 많이 달렸죠. 좀 이쪽으로 오면. 네.
대박입니다.
네. <laughs> 많이 달렸습니다.
우와, 아니 체리는 수입 과일로만 알고 있었거든요.
네. 네. <laughs>
진도의 체리 농장 언제부터 여기서 하셨어요?
아, 지금 뭐 한 5년 됐고요. 5년 됐는데 관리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달렸습니다. <laughs>
우와, 그럼 이게 체리 수확 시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언제부터 이렇게 수확을 하는 겁니까?
6월 초부터 6월 한 25일까지나 합니다.
예.
네.
근데 모든 거는 딱 열려있는 게 따먹어보면 참 맛있을 것 같은데.
네. 아, 지금 비가 와서 당도가 많이 떨어져서, 네, 한번, 예, 드셔보시죠.
예.
한번 제가 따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래도 막 있는 게 이렇게 따서 딱 왔으면, 와, 색이 정말 다양하네요.
네, 이게 지금 뭐 애플체리입니다. 이게 애플체리.
애플체리.
예.
체리인데 사과 맛이 난다는 말인가요?
아, 그렇진 않고, 뭐 생김새가 사과 모양 이렇게 비슷거리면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laughs> 예, 자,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와! 집이 진짜 풍부한데요?
아, 그래요?
예.
너무 맛있죠?
새콤하면서, 달콤하면서.
네. 네.
예. 근데 뒤에 제가 잠깐 농장을 보니까, 와, 정말 예쁘게 잘 꾸며놨네요.
네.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저는 체험 농장을 위해서 이렇게 잔디까지 심어가지고 해놨습니다. 그래서. 네.
예. 근데 이제 농장 한번 둘러보면서 사장님하고 좀 구체적인 이야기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가시죠.
예. 일단 한번, 일단 농장 구경 좀 하게요.
네.
와, 이렇게 잔디도 다 이렇게 해놓고,
네.
여기도 대박이다. <laughs> 우와.
정만길 대표는 5년 전 귀농을 꿈꾸며 가족과 함께 이곳 진도로 내려왔는데요. 지난해 첫 수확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cherry 농사를 일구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득 많고 많은 작물 중 체리를 선택하게 된 이유가 궁금해지는데요.
저도 처음 cherry 농장에 왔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cherry 농장에 이렇게 있는지도 모르고, 예, 그리고 쉽게 어디가 뭐 cherry 농장 있었나 할 정도로 cherry 농사 짓는 분들이 없잖아요.
네. 아, 그러셨어요? <laughs> 네. 네. 네.
우리 대표님 어떻게 해서 cherry 농사를 하시게 된 거예요?
아, 저는 원래 이 진도 오는 계기도 어떻게 보면 cherry 농장 때문에 이렇게 왔는데, 정말 퀄리티 있는 체험 농장, 그 다음에 맛있고 신선한 체험 농장을 해서 이 체리를 과일의 다이아몬드잖아요.
과일의 다이아몬드.
네. 이 과일의 다이아몬드입니다. 그래서 너무 아름답고 달려있으면 너무 좋아하니까 어떻게 보면 거기에 또 매료됐다 할까요? 필이 꽂혀가지고 그렇게 재배를 하게 됐습니다.
원래 그럼 다른 농사를 하신 거였어요?
아, 하진 않았어요. 그래서 체리에 꽂혀가지고 전국을 다니면서 막 이렇게 헤매고 다니면서 공부를 했습니다.
<laughs> cherry 그냥 확 꽂혀가지고 갑자기 6년 전에.
네. 네. 화살이 꽂혔습니다. <laughs> 여기 화살이 꽂혔죠.
그리고 원래 진도에 살고 계시고.
<laughs> 아, 진도에 원래 살진 않았고요.
네.
귀농을 했었죠.
아하.
네, 귀농을 했었죠, 제가. 네.
그럼 그 전에 무슨 일을 하셨습니까?
아, 뭐, 다른 뭐 작은 소규모 사업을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점점 줄여가고 여기에 역량을 늘렸죠. 이 cherry 농장에.
네.
그래서 여기까지 왔었죠.
일단 체리에 딱 꽂혀가지고 6년 전에 시작을 했는데 고향도 아닌 진도를 선택을 했잖아요.
네. 네.
진도에서 cherry 키우기가 기후가 적합한가 보죠.
네. 좋습니다. 기후는.
네.
기후는 좋고, 제가 또 그 전에 뭐 재배 방법을 몰랐잖아요. 근데 배우다 보니까 기후는 좋은데 비가 좀 많아요, 진도가.
네.
근데 날씨는 온화한데 비가 많다 보니까 그 부분을 많이 지금 보완하려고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 네.
네, 뭐 기후도 적합하고 뭐 체리에 꽂혔다 하지만 그래도 이제 이 체리가 어느 정도 뭐 수익성이나 이런 것이 있어야지 좀 키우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귀농하신 분들이 많이 이 사업을, 이 농장을 해보려고 해요. 근데 문의도 많이 오고 그러는데요. 한 가지 일은 더 해야 되지 않나. 뭐 다른 작물을, 아니면 뭐 복합영농이라고 하죠, 일명.
네.
그런 게 있어야지 유지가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5년 동안 이 수확이 없기 때문에 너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하신 분들이. 예.
이제 cherry 농장에 와서 <laughs> cherry 나무도 처음 봤고 체리도 처음 보고 cherry 맛도 봤으니까 앉아서 사장님과 또 심도 있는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까요?
네. 네. 예, 그러시죠.
<laughs> 예, 예.
네. 네.
저쪽으로 가시죠.
네.
예.
과거 귀농을 꿈꾸던 당시 정만길 대표에겐 체리가 다이아몬드처럼 빛나 보였다는데요. 이후 체리의 매력에 빠져 귀농을 마음먹은 뒤 날씨가 따뜻한 진도에서 농사의 첫 발을 내딛었다고 합니다.
아, cherry 농장이 너무 예쁜데 비가 와서 저희가 이제 이렇게 또 파라솔 치고 이렇게 <laughs> 인터뷰를 진행을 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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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비가 옵니다.
예.
<laughs> 네.
근데 어우, cherry 종류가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네.
저는 그냥 이런 체리밖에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네, 네.
예.
지금 국내산 체리는 애플 체리가 체험용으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체험객이 왔을 때 현장에서 바로 드실 수 있는 그런 체리가 애플 체리고요.
네.
그다음에 미국에서 수입해 갖고 오기도 하고, 이건 국내산입니다. 다 국내산인데 다크체리고 일명 뭐 우리 농가에서는 흑자색이라고도 합니다.
아하. 예.
그래서 이 체리를 아시고 오셔요. 근데 실상 오셔서 보시면 이 애플 체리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가 뭐냐면요. 여러분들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왜 이 체리만 찾으세요? 오셔갖고. 근데 이 수확 시기가 훨씬 길어요, 이게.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수확을 하는 시기가 길기 때문에 이걸 주로 체험을 하고요.
아.
보통 보면 소비자분들은 이걸 찾으시지만 이것은 익는 시기, 숙기라고 하죠. 일명 우리 농장에서는 그렇게 말하는데요.
네.
익는 시기가 짧기 때문에 체험을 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동시 수확, 이거는 계속 이렇게 수확을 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보러 많이 이렇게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네. cherry 품종도 다양한 걸 오늘 좀 처음 알았고, 수확 시기도 좀 다양하네요, 보니까.
아, 예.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네, 예.
차이가 있고요.
그래서 보통 보면 차이가 많이 나죠. 그래서 찾는 건 요건데, 이 수입 체리 많이, 수입산 비주얼의 체리를 많이 찾는데, 그 시기가 짧기 때문에 그 체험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우리 농장에 오시더라도 뭐 다른 과원에 가시더라도 이 체리가 아마 주를 이룰 겁니다. 그래서 그걸 알고 어디든 이렇게 체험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저는 cherry 농장을 살면서 처음 와봤습니다.
네. 아, 예. 처음 보셨습니까?
<laughs> 예.
<laughs>
네. 기존의 이 체리는 수입 과일이라는 인식이 컸잖아요.
네. 그렇죠.
예.
네.
근데 국내에서 이제 cherry를 본격적으로 생산을 하시잖아요, 대표님께서.
네네.
과연 이게 경쟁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그거는 마음의 차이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소비자가 어떻게 생각하냐, 아니, 가령 가격 갖고 경쟁할 거냐, 아니면 품질 갖고 경쟁할 거냐. 근데 저는 신선함 갖고 경쟁을 하려고 합니다.
네.
왜 그러냐면 수입사는 유통 과정에서 제가 여기서 뭐 말씀드리기도 그렇지만 뭘 하는지도 잘 모르고, 그러기 때문에 안전성의 그 먹거리, 그거에 저는 포커스를 두고 소비자분들께서 드셔도 안전한 먹거리를 위해서 저는 그거에 초점을 두고 이렇게 일을 하고 있죠.
정만길 대표는 6차 산업의 모델이 되길 바라며 소비자가 머무는 농촌을 만들고 있는데요. 이를 위해 체험 프로그램도 운영하며 국내산 cherry 대중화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또 수입산 체리와 달리 생산과 동시에 맛볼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하며 보다 신선하고 안전한 먹거리 생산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보통 체리는 저는 이 수입된 체리를만 먹어봤거든요. 근데 국내에서 이제 체리가 이제 생산이 되니까 소비자들이 좀 차이도 있을 것 같거든요.
네네. 네. 네.
예, 맛을 이렇게 평가하는 차이도.
아, 열광을 합니다.
오. <laughs>
아이들 데리고 와서 뭐 드셔보시고 너무 뭐 만족해 하시고, 맛있다고 하시죠. 그래서 특히나 뭐 과즙이 살아있으니까요. 수입산하고는 좀 말라있고 그러잖아요. 근데 저희 거는 정말 과즙이 살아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정말 좋아합니다.
예.
그래서 부모님들이 와가지고 아이들 데리고 가려고 안 가려고 하는 그런 <laughs> 그렇게 갑니다.
<laughs> 그러니까 제가 저희 맛을 봤을 때 왜 과즙 이야기를 했냐면 방금 그 대표님 이야기하셨던 그런 수입산 체리에서 느끼지 못했던 게 있어서 제가 과즙 이야기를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 사장님께서 이야기를 하시니까 이제 느껴지네요.
아, 그래요? <laughs> 네.
<laughs>
확실히 차이 납니다. 네.
근데 우리나라에서도 cherry 농장은 많이 없는 걸로 알고 있고 남도에도 뭘 얼마 없지 않나요?
있긴 있는데요.
예.
저희 과원은 이 수형이 지금 보시면 수형이 키 낮은 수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체험객 와서 정말 이 밑에서 바로 이렇게 아이들과 같이 어울리면서 딸 수 있는 그런 수형들입니다. 그래서 바로 이렇게 수확해서 드실 수 있는, 그래서 신선함을 더 느낄 수 있는 그런 안전하게 느낄 수 있는 그런 농장이죠. 그래서 이 수형으로 해가지고 이 3200평의 단일 면적으로 한 데는 대한민국에 없습니다. 지금 현재. 그래서 예.
그러면 지금 대표님이 하고 있는 이 농장이 우리나라 제일 큰 농장이라는 거예요?
네. 그렇죠. 이 수형, 키 낮은 수형으로 하는 단일 농장으로.
아하.
네, 없습니다.
원래는 체리가 탁, 탁, 탁 이렇게 큰가 봐요.
네, 사다리 타야죠.
오, 그렇습니까?
네, 네,
<laughs> 오늘 체리에 대해서 정말 많은 걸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정만길 대표는 장기적 미래를 생각해 수학 체험에 맞춘 넓은 규모의 체리 농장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누구나 남도의 자연과 동화될 수 있도록 자연 친화적 농촌을 이루려 힘쓰고 있습니다. 그럼 이번엔 자리를 옮겨 그가 꿈꾸는 방향도 들어볼까요?
대표님의 또 다른 체리 농장인데 품종도 좀 다른 것 같습니다.
네. 아, 예, 이거는 이제 북미종이고요.
네.
흑자색 계열. 약간 소비자들이 말씀하실 때는 뭐 빨간 체리라고도 하는데, 검정색 체리의 그 품종입니다.
네. 아이고, 저기도 체리 농장, 여기도 체리 농장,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니까요.
<laughs> 앞으로 이 체리 농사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예비 귀농인들에게 먼저 이렇게 선도적으로 하고 있잖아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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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조언을 해주신다면요.
조언이라고 하면 이게, 어렵죠. 어렵긴 한데, 그렇지만 기회는 또 있는 거잖아요. 이 어려운 만큼 또 성공만 잘하면 기회는 있기 때문에, 많이 배우셔가지고, 특히나 제가 뭐 너튜브를 좀 합니다. 그거 보시면 좀, 이 체리 전문 채널이에요, 저희는.
<laughs>
그래서 제가 하고 있는 게, 거기도 보시면 많은 기술 자료가 또 있고, 제가 또 저희 농장은 사실 전남이 체리 메카로 됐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대한민국 체리 발전소라고 제가 명명을 했는데, 그래서 전남에서 수확하는 정말 지금 뭐 사과나 배, 뭐 그다음에 다른 타과수도 많은데 뭐 저 복숭아도 있고요. 그렇지만 이 체리 가지고 정말 전남이 대한민국의 탑이 될 수 있는 그런 전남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래가지고 주산지를 만들어서 아니면 뭐 고품질의 과일을 해가지고 전국적으로 유통할 수 있는 그런 전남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체리 하나로도 충분히 부농의 꿈을 꿀 수 있다.
그렇죠.
이 말씀이죠.
그래서 예, 전남은 특히나 또 농업도잖아요.
그렇죠.
농업도다 보니까 이 생산성만 어느 정도 받쳐준다면은 체리는 충분히 승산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또 생각하고 있는 거는 그 귀농인들이 와서 또 이렇게 보시고 체리 키우는 방법도 이렇게 보셨으면 좋겠고, 체리는 솔직히 좀 다른 타 과수에 비해서 배워야 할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네.
그래서 좀 기술적인 난이도 좀 높은 부분도 있지만 잘 배우면 잘 크더라고요. 그래서 잘 키웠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이제 이렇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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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열의와 열정을 가지고 우리 땅에서 자란 이 체리가 소비자들에게 좀 어떻게 좀 기억되길 바라십니까?
아, 저는 뭐 우리나라 체리가 정말 안전한 먹거리를 위해서 정말 제가 또 대한민국 대표하는 체리 농가로서 정말 소비자들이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안전 먹거리를 만드는 데 주안점을 두고요. 그 다음에 정말 신선하고 맛있는 체리, 국산 체리를 아마 이런 좋은 상품도 있구나 하고 저는 선을 보이고 싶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소비자들한테 가서 정말 사랑받는 맛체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흔히들 요즘에 이런 말 하잖아요.
네.
자신감 뿜뿜!
네. 아유, 네.
<laughs> 그런 마음을 가지고 체리 농장을 일구고 계시는데, 대표님 앞으로의 계획과 목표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그렇죠. 네. 네. 저는 그걸 목표하고 있어요. 후배 우리 귀농인들, 그리고 정말 성공할 수 있는 농촌 정착이 있잖아요. 그게 사실 어려워요. 왜냐면 이 마음은 있지만 뭘 해야 되지? 그걸 모르잖아요.
네.
그래서 많은 후배 귀농인들이 정말 보고 배울 수 있도록 농장에서 열심히 한번 잘 갖고 나가면서 또 오시면 친절히 또 응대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배울 수 있는 부분은 배워가지고 성공농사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최고의 체리 메카가 우리 땅에서부터 시작되는 길 꼭 전남에서 꼭 기원하겠습니다.
네. 네. 네, 전남에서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아유, 이제 인터뷰 그만하라고 비도가 계속 통오네요.
그니까요. <laughs> 오늘 비 온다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대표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예. 아유, 체리가 그냥 탐스럽네, 그냥.
네, 그니까요. <laughs>
<laughs>
변하는 시대 흐름에 발맞춰 우리 농촌이 나아갈 길을 모색하며 국내산 체리를 무기로 지역의 경쟁력을 이끄는 사람. 정만길 대표가 나아갈 희망찬 내일을 응원합니다.
여기 대한민국의 체리 발전소를 만드는 사람 정만길이 이수다.